일단 어저께 다시 여기로 오라고 그랬던 것 같아서 일단 여기로 다시 8번으로 다시 왔습니다. 이렇게 영수증 보여드리면은 그 배 티켓 끊어주시는 것 같아요. 저희는 이제 티켓을 됐고요. 그 다음에 여기 가이드분 같은 분 있어요. 이분 따라가면 된다고 합니다. 저는 개인적인 그 스노클링 장비를 챙겼는데 이제 가족들은 안 가져온 가족들이 있어서 이제 가족들 거 스노클링 장비 하고 그 구명조끼가 하나씩 한 개당 한 10링깃 정도 되더라고요. 그래서 그거 이렇게 해갖고 빌렸습니다. 구명조끼도 3개 하고 그 다음에 스노클링 장비 하나씩 하나씩 해갖고 다 빌렸습니다. 여기서 장비들 빌려주는 것 같아요. 이제 구명조끼를 빌리고 이제 티켓 그런 거 하려고 이제 신상 그걸 다 적어야 돼요. 그래서 오실 때 꼭 여권을 챙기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그래야지 그 여권 번호 적는 구간이 있어서 그렇게 하면 될 것 같습니다.
Nice.
출발합니다.
Okay, around 10 minute man, 10 minute. Go to Sapi Sam, Mamutik Sam. 네, important 저기 island soon outside 안 돼. So many boat.
1, 2, 3, 4.
Ah, sini kita sini sini ya. Sini ya.
아, 진짜 오는데 죽을 뻔했어요. 놀이기구 타는 느낌이었어요. 제가 놀이기구 잘 못타는데 너무 힘들었어요. 여기 마무틱 섬이었고 저희는 마누칸 섬으로 갑니다.
See your ticket.
예, 오케이, 오케이. 와, 지금 물고기들이 엄청나게 많아요. 여기 다 물고기 다. 상어도 있어서.
이제 섬에 들어왔는데요. 섬에 들어오면은 1인당 25링깃씩 내야 된답니다. 이 25링깃씩 내면은 이제 여기 있는 사피섬, 마누칸 섬, 그 다음에 마누틱 섬인가 이렇게 세 섬을 들어갈 수 있는 입장 티켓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여기 오실 때 여권도 챙기시고 그 다음에 현금이나 카드 결제도 되거든요. 그래서 카드도 챙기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마누칸 아일랜드. 중간에 그 이제 구명조끼 안 하고 들어가면은 안 된다고 그래서 이제 구명조끼 하고서는 다시 들어갑니다. 그리고 여기에 좀 성게 같은 게 있다 그래서 신발 aqua shoes 신고 들어가시면
Don't look at me like that. It's taking all that I have to hold myself back from you. Am I just too attached? Because it kills me inside to watch it all burn in my head. And I'll never find better. How could I ever go? Yeah. And if I never find better, how will I ever know? So I'm damned if I do, and I'm damned if I don't. What a shame, what a lie, what a mean little joke. It goes on, on, on. Yeah, but I know myself too well. Don't think I have it in me to let my heart beat when you're around. 'Cause I'll never find better. How
저희가 여기로 수영을 하러 왔는데 여기가 좀 더 깨끗해서, 근데 여기는 그 이제 activity 하는 배들이 왔다 갔다 한다고 위험하다 그래서 이 빨간 선, 빨간 그 깃발 이후로 여기서만 수영을 하라고 합니다. 근데 여기는 좀 쓰레기도 많고 생각보다 깨끗하진 않아요. 그래갖고 좀 아쉽긴 하지만 여기서만 수영을 하라고 합니다. 그리고 이제 구명조끼를 없이 수영을 하려면은 그 여기서 그 lifeguard 가트에 가서 여기 구조요원한테 가서 서명을 해야 돼요. 그러니까 아무런 책임을 안 지겠다고.
그래서 구명조끼를 가져오시는 게 나을 것 같습니다. 저희는 어차피 여기 수영하는 장소가 정해져 있고 그렇게 또 깨끗하거나 뭐 물고기가 많거나 그런 게 아니어서 이제 점심 먹기 전에 섬을 한번 돌아보려고 합니다.
도마뱀이에요.
와, 나무에서 뭐 나는 새가 뭐 있나 그랬더니 도마뱀이었어.
겁나게 크네. 네.
<gasps> 근데 사람들 무서워하는 것 같아.
이거 저기요.
다금바리.
다금바리.
물요리 후 먹는 게 완전 제일 맛있어요. 올리려고. 왜냐면 내가 라면 안에 넣을 거야.
이렇게 집어넣을 거야.
개미.
어.
해물이어가지고.
게맛이다, 게맛.
그지? 그냥 태워보면. 저희는 점심 먹고 이제 다른 섬을 가기 위해서 선착장으로 갑니다. 그 12시까지 선착장 오라 그래서 지금 다 먹고 정리하고 선착장으로 가고 있습니다. 근데 물 수질이 별로 좋지 않아서 저는 사실 잘 모르겠어요. 그렇게 추천 막 꼭 와라 너무 좋다 이 정도는 아닌 것 같아요. 여기로는 어떻게 들어가는 거지?
아까 그냥 밑에 다리 밑에
다리 밑으로?
조심해.
Thank you, thank you. 오, 야, 저기 도마뱀. 오.
Midnight, the city lights on the other side. You're calling me up at the same time. I'm in the daylight, you're calling to say hi, but your words, they cry. If there's something that you need to say, I know it ain't easy living inside your brain for sure. You keep telling me that it's all okay, but I know, yeah, your silence speaks so loud. Your silence speaks so loud, and I hear you calling out, yeah. Talking about nothing, then you said something under your breath. I can't take it, I know what you're thinking. I wish I could fix this, yeah. If there's something that you need to say, I know it ain't easy living inside your brain for sure. You keep telling me that it's all okay, but I know, yeah, your silence speaks so loud. Silence speaks so loud, and I hear you calling out, yeah.
여기가 물이 더 좋은 것 같아요. 거기보다 물도 깨끗하고 쓰레기도 없는 것 같고, 아까 거기는 마누카? 거기는 쓰레기도 너무 많고 그랬는데 여기 쓰레기도 없고 물고기도 많고 깔끔한 것 같아요.
아, 뒤질 뻔했다. 와, 씨. 조심, 조심. 아, 뒤질 뻔했다. 씨. 진짜 이거 여기 가서 activity 할 필요 없습니다. 그냥 배만 타도 activity. 바나나 보트 이런 거 안 타도 돼.
진짜 안 타도 돼.
바나나 보트 안 타도 돼요.
안 타도 돼요.
배만 타도 activity. 여기 이제 과일 사러 왔는데 건어물도 팔고.
정말 맛있다. 1번 거 Sweet King 망고.
뭐라 그랬지? 정신의 단야감. 정신의 단야감.
Sweet King 망고. 달아요?
핀 망고.
Sweet 필리핀 망고. 진짜 달아. 저기 껍질.
짜우스 난 거야 이게?
3번 거 안 먹어봤어.
안 돼. 쉬어.
Sweet sour.
진짜 맛있는데?
3번 거 안 먹어.
짜우스
첫 번째 거? 그러면 첫 번째 거가 제일 맛있는 것 같아?
이게 다른 거예요?
이게 더 맛있지? 응.
여기 몇 개?
가격은 똑같아.
여기만 20링깃. 여기만 20, 18. 여기 25.
아, 여기만 10,
근데 이것도 맛있고.
18 링깃. 안 먹어봤어. 4번. 저기. Sweet golden 망고.
골든 망고.
두 번째 먹었던 거.
Sweet golden.
이거.
예.
이거 아닌데?
이게 맛있어.
So how if 1 kilogram how many?
이거 말고 이거하고 요거하고 섞어서.
두 개. 두 개.
두 개? 두 개 1 kilogram two?
예.
두 개 하면 1kg가 넘구나.
아, 이렇게 1kg.
아.
2kg 시장.
3kg?
그러면 2kg 2kg?
어, two two.
2kg, 2kg?
오케이.
Total 4kg. 잘라요.
Yes, yes.
사장님 빨리 잘라.
안 잘라도 돼. 집에 저기.
잘라 안 잘라?
아니야, 잘라달라 해. 잘라주세요. 잘라주세요.
Hey.
저희가 어차피 에어비앤비에서 굳이 짤 필요는 없긴 한데 그래도 잘라서 가겠습니다. 여기 애기들이 있어서 저희 부모님이 이제 애기들 보고서는 그냥 사고 싶다 그래서.
Good. Thank you.
너 때문에 사는 거다.
아들, 아빠.
아우, baby? 어.
이거는 1kg에 25, 그 다음에 이거는 1kg에 18입니다. 감사합니다. 오, 4개씩 되네. 거의 1kg에 2개씩 되나 보다. 없어요? 아, 괜찮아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아, 참. 감사합니다.
네,
당근도 안 받았나? 네, 감사합니다. 람부탄을 먹으려고 했는데 아까 어저께 택시를 탔을 때 람부탄이라고 그 리치가 생긴 털 달린 리치가 있거든요. 그거 이제 택시 기사분이 먹으라 그래서 찾아보니까 지금 시즌이 아니래요. 그래갖고 이제 아까 물어보니까 없다고. 그래서 참치다, 참치. 와.
가자, 표범. 뭐지?
소란데.
뭐야? 소라 발?
응. 이렇게 시장 다 보고 그러면은 숙소로 다시 돌아가 보겠습니다. 숙소 돌아가서 망고 먹고 아마 숙소에 있는 수영장 한번 가보려고 해요.
그건 좀 시큼새큼하고 이건 그냥 맛있어. 그지?
전 이게 더 나아요.
근데 약간 시큼.
이게 더 단데? 오빠.
아, 이거는 그냥 망고 젤리, 망고 그 말린 거다.
그지?
나 이게 좀 맛있다.
이게 더 맛있다.
이건 젤리 같아, 젤리.
싱이 있어.
젤리 같아. 식감도 젤리 같아. 저녁 먹으러 가보겠습니다. 노을이 예쁘게 지고 있네요. Wow.
아, 여기서 choice 해가지고 먹는 거야?
How many? Five people? Five people. Okay. You are Korean? Yes, Korean. 아, okay. What time have?
7.
7 o'clock. Thank you. Nice. So, this one?
이것도 약간
Yeah. Black pepper crab.
Yeah, black
Wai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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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ait.
야.
못되게 생겼다. 아, 못되게 생겼으니까 혼자는 거다.
뭐야?
오, 엄청 높고.
왜 페트병에 넣어놨지?
얘네 서로 때려갖고 죽여서 그런가 보다. 뭐야?
페트병? 뭐야? 아, 손질해놓은 거?
이게 뭐지?
Cucumber?
이게 뭐야?
그 오이.
오이?
오이 cucumber.
아, 뭐야?
그리고 얘
뭐야?
이게 말레이시아 맥주랍니다.
너 콜라 먹어?
나 갑자기 이건 누가 너?
오, 맛있는데?
근데 약 흑맥주 같지 않고 그냥 라거 같다.
같지가 않아.
사고 없이 건강하게.
Morning glory.
맛있다.
살짝 그러니까 맵게 해달라 그랬는데 맵진 않은데 여기서 매운 그걸 해달라 했는데
맵지는 않은데? 오, 상큼한데
진짜 그냥 고추장 넣고 밥 비벼 먹고 싶다. 딱 완전 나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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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물.
나물이네, 나물.
소스.
와, 이건 어떻게 먹죠? How can I? Open? Just open?
Open.
어.
오, 마늘과 우와, 웹 새우.
맞다.
안 빠졌어.
일단 조개는 그 레몬그라스가 들어간 것 같아. 레몬그라스 향이 좀 나고
꺼내 먹을까?
칠리 소스, 칠리로 만든 그런 음식 같은 소스인 것 같아요.
왜?
어른데도 맛있어. 근데 이거랑 이거랑 이거에 찍어 먹으니까 더 맛있다? 먹어봐.
다 부셔진다.
매워 보여. 홍고추.
오.
다 정상적으로 하는 거였어.
오징어.
귀여워.
오징어 튀김.
아까 걔 아니야?
아니에요. 다른 어디?
저 깡통 있잖아.
짠 거 같으면서도 뭔가 달고.
난 어저께 이거 먹었는데 나는 오늘은 이거 strange, 이거 이상한 기묘한 이야기 먹고 싶었어.
두리안 또 먹는다고?
아니, 기묘한 이야기 아이스크림. 아이스크림 맛은 그냥 바닐라 아이스크림인데 돼지바 그 딸기 맛 약간 나는 아이스크림입니다.